자, 마지막 도로를 발빠르게 돌아 직선 코스에 접어들었습니다. 아래 저 뒤쪽에서 번개같이 쫓아옵니다. 쫓아오고 있습니다. 네, 블루복장의 왕바오 선수인데요. 선두를 제치고 쭉쭉 달려나갑니다. 네, 이 미터, 삼 미터 왕바오 빠릅니다. 결승선을 지나서 우리 왕바오 우승!
지금부터 시작되는 화려한 경주, 우렁차게 들려오는 관중의 함성, 천하제일 경주마가 모두 모였네. 오늘이야말로 최고마를 가려봅시다. 그러자고! 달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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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바우, 우승후보 다크호스 모두 제쳐라. 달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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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바우, 따라붙어 앞질러라 꿈을 향해. 아차 실수 스타트가 늦어버렸네. 죽어라고 달려봐도 멀어져 갈 뿐. 그렇다고 여기에서 멈출 순 없어. 이판사판 달려가자 승리를 위해. 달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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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바우, 우승후보 다크호스 모두 제쳐라. 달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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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바우, 따라붙어 앞질러라 꿈을 향해. 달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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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바우, 우승후보 다크호스 모두 제쳐라. 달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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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바우, 따라붙어 앞질러라 꿈을 향해.